오케이. 네, 이렇게 수옥폭포 오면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, 여기. 오, 많이 바뀌었는데 뭐가? 주차장이 제가 하는 거는 바로 여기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왼쪽인데, 여긴데 내가 하는 데는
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까불지 말고 그만요.
버스 주차장이랑 승용차 주차장이 다 있어갖고 편하게 여기 그냥 주차하시고 가시면 됩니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주차 공간도 널널해요.
이어서 70m 앞 좌회전입니다.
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를 이용하도록 하죠. 화장실도 잘 돼 있네요. 제가 들어오니까 노래도 틀어주네요. 이런 환대라니. 감사하게. 여기서 이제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. 시골 마을길 보면서 그냥 걸어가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한 폭의 그림 같아요. 보면은. 어떻게 이렇게 돼 있어? 지금 와류 엄청나네요. 와, 저기 들어가면 큰일 나겠는데?
살려는 드릴게.
와, 대박이다. 도착! 이쪽에서 보면은 나무에 가려져 있잖아요. 요것도 이쁜데 반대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못 넘어가겠는데? 저기 밑으로 해서 저길로 넘어가면 될 것 같기도 한데, 아, 근데 미끄러울 것 같아.
까불지 말고 그만요.
와, 진짜 멋있네요. 멋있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. 수옥폭포 오실 때는 비 오고 난 뒤에 오세요. 진짜 예술이네요. 저도 이런 광경은 또 처음인데. 저 흰색은 뭐야? 아, 누가 막걸리 먹고 막걸리 병을. 아우. 아, view가 죽입니다, 여러분. 꼭 한번 와보시기를 바랍니다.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은데 뭐라고 말로 표현하기가 너무 진짜 좀 애매하네요. 여기 뒤에 정자가 있어요. 보면은 이거거든요. 이게 그 아까 수옥정이라고 하는 그건 것 같아요. 올라가 보죠. 300년 된 정자. 물론 현대에 와서 좀 보수를 하긴 했겠지만은 그래도 300년이 어디예요. 와, 야, 옛날 조선시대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양반이에요. 술상 하나 딱 갖고 와서 여기 딱 두고 앉아서 이 그림을 보면서 술을 먹는 거죠. 기가 막히겠다. 야, 술에 알코올량 1도 안 나겠다. 씨.
진짜 이쁘다. 이게 이 나무 사이로 지금 폭포가 떨어지는 게 의외의 정말 신비성? 이런 게 있어요. 이 영상으로 찍는 게 오히려 더 이쁜데? 눈으로 보는 것보다? 야, 진짜 여기 딱 앉아갖고서는 제 있는 위치 여기 딱 앉아갖고 술상 하나, 그 수육 같은 거 썰어 와갖고 막걸리 같은 거 하나 딱 걸치면은
그러면 안 돼.
와, 꿀을 안 타도 꿀 막걸리 되겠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너무 좋다. 아, 여기서 하룻밤 자고 싶다. 야영이 금지라고 하니까는 자는 건 안 되고요. 그래도 여기 지금 식사 관련돼서는 취사행위 금지? 아, 그럼 김밥도 못 먹어? 아, 쓰레기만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아쉽다. 관광지니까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아쉽긴 아쉽죠. 아, 윗길로 가보자. 이쪽 앞으로 쭉 가면은 이제 여기 주민분들 사시는 집들이 나와요. 뭐 이상한 체험학습장 같은 데도 있고 뭐 음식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아마 엄청 비쌀 거라 여기 바로 앞에서 드시는 거는 추천하진 않습니다. 살짝 훑어보고 갈까? 얼마인지? 아, 여기 view도 좋네요. 카메라가 오히려 더 색상이 더 좋은 것 같다, 내 눈보다. 지금 이 카메라 화면을 제가 보면서 걷고 있는데 카메라 이 초록색 표현이 더 나은 것 같은데, 내 눈보다? <laughs> 내 눈이 뭔가 문제가 있는 건가? <laughs> 수옥폭포처럼 그 자동차를 타고 얼마 안 걸어서 볼 수 있는 그런 폭포들이 사실 좋긴 하거든요. 지금 이 정도 한 500m 걸었는데 500m 정도면 사실 걸을만 하죠. 저 view를 봤는데. 근데 예를 들어 한 2시간 등반을 하고 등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<laughs> 저 view를 보면은 물론 더 꿀맛이긴 하겠지만 덜 힘들면 좋다는 거죠. 여기 화장실 또 하나 더 있네요. 여자만 있는 거? 아니구나. 좌우 하나씩이구나. 저기 적혀 있네요. 아, 다 비싸다. 청국장이나 일반 식사 메뉴는 안 비싸네요. 잘 안 보이시죠?
근데 가면 되는구나. 가는 게 낫지. 아, 바로 나오시는 거구나. 금액은 이렇게 돼 있네요. 청국장 10,000원에 묵밥 10,000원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? 감자전 15,000원은 조금. 두부김치도 사실 저 금액이면 오바죠. 아, 백숙이나 이런 거는 너무 비싸갖고. 제가 아는 강원도 감자전 잘하는 집이 있거든요. 거기는 엄청 싸요. 저만 알고 있는, 저랑 지인들만 알고 있는. 사실 마을 사람들이면은 저녁에 저기다 등 펴놓고 삼겹살 구워 먹어도 모를 것 같은데. 아, 저 위에다가 삼겹살에 소주는 지글지글. 죽지, 죽어. 어? 기가 막히지. 아, 생각만 해도 그냥 입에 침이 도네. 여기가 이제 관광지로 개발이 되다 보니까는 포장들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. 여기 오셔서 약간 좀 지저분하다 뭐 이런 건 잘 못 느끼실 것 같아요. 여기는 다 깔끔하고 새로 다 포장돼 있고 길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충청도 근처로 오셨다가 한번 들리셔도 되고, 아예 그냥 여기로 올 거다라고 하면은 이화령 갔다가 여기 들렸다가 근처에 뭐 맛있는 거 있으면은 그거 사 먹고 그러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